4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걸 골라라 했는데, 자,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한정적 용법 말고 계속 용법이라고 하는 거는 관계대명사 앞에 쉼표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해석은 어떻게 된다? 순서가 앞에서부터 뒤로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시험 내에서 잘 나오는 거는 우리 관계대명사 that이 계속적 용법으로 쓰지 않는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쉼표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이건 틀린 거다. 여러분들 기억하셨죠? 자, 근데 3번 보면 3번에도 쉼표 다음에 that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습니까? 5번에도 쉼표 다음에 that이 있습니다. 자, 이게 틀린, 자, 3번과 5번이 둘 다 쉼표 다음에 that이 있는데 정답은 5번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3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the whale 주어가 지금 우물이라는, 왜 이제 우물이라는 명사가 있죠. 우물이라는 주어고 이 that절이 지금 어떻게 들어가요? 삽입절로 들어가고 이 우물을 꾸며주고 있죠. 삽입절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다른 문장은 이제 나오고 쉼표 다음에 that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어떻게 돼요? 삽입절로 들어갔죠. 삽입절에서의 쉼표 다음에 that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쉼표 다음에 that은 안 되는데 이 문장이 삽입절로 들어갈 때는 가능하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5번 같은 경우에는 쉼표 다음에 that을 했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그쵸? 자, 보면요. 나는 종종 쇼핑몰에 가는데 그 쇼핑몰은 뭐를 가지고 있다? 아주 다양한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 Cosmetics 하면 화장품이죠. A full selection of, a full selection of. 아주 다양한 그런 화장품들이 있다 이런 건데, 자, 지금 보면 선행사를 the shopping mall로 받았고 주어 자리가 원래 문장에서 주어 자리가 겹치는 거였기 때문에 우리가 쉼표를 아예 빼주던가, 쉼표를 아예 빼주면 말이 되죠. 첫 번째, 쉼표를 빼준다. 5번 문장을 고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뭐 해준다? that을 뭘로 바꿔줘요? 쉼표는 그대로 냅두고 관계대명사 which 바꿔주면 되겠죠? 정답은 5번이고, 자, 1번부터 해석만 해보면요. 1번 봤더니 포드 씨가 try to repair, 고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의 DVD 플레이어를 고치도록 노력했어요. 이제 이 DVD 플레이어가 고장 난 거겠죠. 자, 근데 그가 그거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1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옆에다 뭐라고 쓰시냐면요. 들고 한번 써볼까요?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 여러분들 선행사라고 해서 무조건 명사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독해할 때 볼 수 있는데 앞문장 일부나 전체가 아니더라도 앞문장 일부 부분이나 아니면 이 전체 문장 이 선행사일 때는 관계대명사 which로 받습니다. 자, 뭘 쓴다고요? which로 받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문장을 하나 선생님이 해보자면 I said nothing. I said nothing at all. 난 전혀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Which made her more angry 라고 한다면, 자, 여러분들 이 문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명사 계속적 용법이죠. 쉼표 찍혀 있기 때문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근데 그게 그를 더 화나게 만들었어. 자, 여기서 선행사는 뭐다? 앞문장이죠. 앞문장. 내가 한마디도 하지 않은 거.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일 때는 여러분들 which가 올 수 있습니다. 자, 포드 씨가 DVD 플레이어를 고치려고 노력한 거. 근데 그게 매우 어렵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1번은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봤더니 지금 관계부사에 지금 계속적 용법을 쓴 거죠. 항상 그녀의 고향을 방문하기를 원했는데 그 고향에서 그녀는 뭐 했다? 친구들과 아주 신나게 놀았다. 그런 겁니다. 네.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마을 정중앙에 위치한 우물은 적절하지 않다. 뭐예요? Drinking. 거, 마시는 거에 적절하지 않다라는 문장입니다. 아까 선생님이 삽입절 that은 어떻게 된다 했죠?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있다고 했죠. 네. 그다음에 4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4번도 삽입절이네요. The student라는 주어를 지금 뭐 해주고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격 관계대명사는 whom도 되고 who도 되죠. You are looking at 다음에 지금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네가 지금 여기서 바라보고 있는 그 학생은 일본에서 온 내 룸메이트야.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아니죠, 아니죠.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해석은 어떻게 한댔죠? 앞에서부터 뒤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정하면 안 되겠죠? 자, 학생이 있는데 네가 지금 그걸 바라보고 있고 그 학생은 어디서 왔다? 일본에서 내 룸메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방법, 해석 순서 기억하시고 쉼표 다음에 that은 절대 올 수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